5, 4, 3, 2, 1.
물약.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상투, 레벨 상투 씹으셨고, 씹었어. 딜하세요, 딜. 얌대 딜이에요.
4, 3, 2, 1.
씹었어요. 딜이죠? 소가 왼쪽으로 나가는 거, 왼쪽으로.
디버프 대상자에게 안돼.
눈패스 빠르게 하시고. 눈패스 빠르게 잘 줘요.
쿨 4초. 쿨 1초. 쿨 1초.
해골 잘 보시고. 딱 뭉쳐있어요. 네.
쿨 1초.
보스 도발.
추앙 나가시고.
2초.
나이스 해탈.
쿨 6초. 쿨 6초. 쿨 5초. 쿨 2초.
5, 4, 3, 2, 1.
이제 서로 다 뒤로 나갑니다. 뒤로 확인하시고. 여기 많이 있어요. 괜찮아요. 해골 딱 뭉쳐야 돼.
대상자에게 안주에는
눈패스 빠르게 하시고. 소가 와요.
쿨 4초.
눈패스요, 발컨님. 자, 가운데 오시고요. 공명들 근접딜러 물약 다 드시고.
쿨 6초.
뭉치세요.
쿨 4초.
막딜 하세요.
쿨 6초.
타겟팅이 안 잡혀.
쿨 2초.
사슬, 이렇게.
쿨 6초.
소가 일자 뒤로 쭉 나가고.
뭉치세요.
쿨 1초.
힐반지 헌호만 줄게요. 힐반지 지금, 헌호 지금.
1초.
예, 헌호, 예, 그래갖고. 좀 마무리 탭 주고요. 네모로 이동하시고. 해제 안 됐어.
쿨 1초.
멜링 전부 해줘요. 가짜리네.
보스 도발.
표창 어디 나가? 본인 방벽 줘요.
쿨 3초.
잘 씹으셨네. 죄송해요. 예. 서로 나가시고, 오른쪽 나가시고.
쿨 6초.
죄송 못 봤어요. <laughs> 님 죄송해요. 누구인가? 예.
디버프 대상자에게 안주에는
눈패스 빠르게 좀 해주세요. 예. 네, 표창 옵니다.
쿨 1초.
좀 하시고. 쿨기도 다 saving 해주시고. 쿨기 쓰면 안 됨. 소각자 잘 빠지고요.
쿨 3초.
해골로 와요, 해골로.
쿨 1초. 쿨 5초.
가덜방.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육아. 씹었어요. 들어오시고. 딜컷. 저는 딜컷 하세요. 딜컷. 딜컷 하세요. 딜컷 해요. 네. 힐 좀 빡세게 좀 밀어주시고.
4, 3, 2, 1.
소각자 지금 앞으로 가셔도 되고. 예, 오른쪽 가셔도 되고.
쿨 4초.
디버프 대상자에게 안주에는
아, 뭉쳤네. 눈패스 빠르게. 딜 시작.
쿨 5초.
소가 잘 이쁘게 나가요. 흑마님, 됐고, 해골자 보시고, 오세야 돼요. 원딜 물량 먹고, 전반 주고, 흙에다 몰고,
뭉치세요.
스피릿 치에트 박을게요. 그치만 연막 준비하시고, 너무 쓸 쳤어. 지금 써야 돼, 지금. 연막 주시고, 시에트 박아놓으시고.
쿨 5초.
차단하세요.
소가 이쁘게 뒤로 나가요.
쿨 5초.
레벨님, 예, 맞 좋고. 바다 맞지마, 바다 맞지마. 제 집 주고 레노님, 연막 주시고.
쿨 3초.
됐어요?
차단하세요.
자, X로 이동하세요. X 이동하시고. 소가 지금 거의 깔고 오면 돼, 그냥.
도발.
앞에다 비벼요, 그냥. 발금 잘 나가셨고. 흡선 1번 하나 주고요.
쿨 1초. 쿨 2초.
표창해 주고셨네. 예. 잘 나가셨고.
쿨 2초.
디버프 대상자에게 안주에는 투.
감시자들 쫄지 빠르게 하세요. 쫄지 빠르게. 아직 살아있네.
쿨 4초.
발컨님 패스 느림. 예. 탱 주고. 이렇게 잘했어요.
쿨 5초.
보스 도발.
표창 잘 나가시고요.
쿨 3초.
효과 잘 봐요. 그치만 전부 줘요. 여부트니 피복을 빠르게 해줘요.
5, 4, 2, 1.
쿨 1초.
디버프 대상자에게 안주에
해골 잘 보셔야 돼. 눈패스 빠르게 하시고. 25% 딜컷 할 거예요. 저는 딜컷 하세요. 딜컷, 딜컷, 컷, 컷, 딜컷. 네, 손 놓고. 잘 피하세요. 가운데 다 가있어요.
보스 도발.
딜 시작.
3초.
들고, 들고, 들고. 상토 못 씹으셨나?
6초.
아, 씹으신 거 같네. 나이스. 네.
5, 4.
자, 블러드 주시고. 보면 빡딜 하세요. 까마귀 빼주고. 베개님 화이팅.
뭉치세요.
강화가 빡 잡으세요. 공명 어글 잡아. 해제 잘 봐주셔야 됨.
쿨 1초.
이렇게.
쿨 4초.
토각 잘 빠져주시고.
대상자에게 안주에는 투척.
쫄지 마무리 감시자 딜하시고. 본진 방벽 <clears throat> 아리랑님 연막 주세요. 지금 방벽 연막. 원딜 까마귀 사제 잡아, 사제 잡아, 사제 잡고, 사제 저기 사제 잡아, 사제 먼저.
디버프 대상자에게 안주에는 투척.
눈패스 하시고, 약산계들 하세요. 이런 거 표창만 잘 있으면 돼. 뒤로 가시면 안 됨. 다 X기둥 쪽이나 네모 기둥 쪽 가셔야 돼. 눈패스 빠르게 하세요. 가거리 안 나. 사제.
쿨 1초.
자, 힐업 빡세게 주시고요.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표창 잘 나가세요. 흡선 멜린 흡선 주고.
5, 4, 3,
랜드하면 랜드만.
1.
눈패스 오고니 베개 눈패스 눈 주시고. 베개님한테 외생기 다 몰아줘요.
5초. 쿨 3초. 쿨 5초. 쿨 4초. 쿨 5초.
고생들 하셨고.
바깥쪽 방향으로 뛰세요.
형들 확인하시고.